네, 저는 충청북도 문화재연구원에서 문화재 활용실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윤나영입니다. 저희 충청북도 문화재연구원은 충북의 문화유산의 체계적인 보존 관리를 위해서 충청북도에서 설립한 전문 학술연구기관입니다. 또한 국민 누구나 충북의 문화유산을 즐겁게 향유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문화재 활용 사업도 진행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저희가 이번 산업전에서 소개할 사업들은 충북의 진천과 옥천에서 수행하고 있는 문화재 활용 사업인 생생문화재 사업입니다. 진천은 신라의 명장 김유신이 태어난 지역이고, 옥천은 임진왜란 때 의병장으로 활약하신 중봉 조원 선생이 학문을 펼치셨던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거와 관련되어 있는 문화유산들이 각 지역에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들은 이 두 분의 이야기와 그리고 지역에 있는 문화유산을 테마로 해서 국민들께서 지역에 있는 문화유산을 즐겁게 즐기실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을 구성하고 있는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고, 이 사업을 소개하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네. 저희 충청북도 문화재연구원은 지금 오늘 소개하신 한 체험 문화재 활용 사업뿐만 아니라 국민 누구나 문화유산의 장벽 없이 향유하실 수 있도록 지역문화유산 교육사업, 그리고 취약계층을 위한 문화유산 향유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충북의 문화유산들을 국민 누구나 즐기실 수 있도록 이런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